자, 금돌이 모습을 보입니다. 금년 나이는 6살, 1톤 40kg의 각종 체급으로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목불의 싸움입니다. 총 12전에 5승 7패, 승률은 42%입니다. 유재욱 조교사가 경기를 잡고 있습니다. 자, 6살의 금돌, 힘에서 약간 유리할 수 있는 중량의 격차, 하지만 각종 체급인 만큼 강대가 충분히 강한 정도입니다. 중앙에 먼저 자리를 잡고 있는 홍소 강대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뿔치기로 승부를 걸어야 있는 강대, 힘으로 밀어붙여야 하고 있는 금돌, 외곽에서 경기를 시작하고 있는 양측 싸움선들, 밀어붙이는 금돌. 자, 뿔치기로 되치기를 이어가는 강대, 밀어붙이는 금돌. 자, 금돌의 공격입니다. 강대의 방어, 중앙 쪽 방향을 틀면서 상대 힘을 받아주고 있는 강대, 문장치기까지 당하면서 일단 금돌. 네, 청소 금돌의 초반 공격력, 힘과 순발력의 승리로 강대를 가뿐하게 제압해냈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승패 확정.